안녕하세요. 정우성 대표입니다. 자, 벌써 시월 마지막 거래입니다. 자, 시월 한 달은 미국 매크로 변수 우려와 함께 중동 정세 불안감이 작용하면서 지수 급락을 했죠. 나스닥이 십 퍼센트 넘게 빠졌고요. 코스닥 지수 역시 십 퍼센트가 넘는 그러한 지수 급락세와 함께 개별 종목들의 수익률이 좋지 않았던 한 달이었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십일월에는요, 장외 변수 불안감 진정과 함께 자, 그동안 급락했던 우량 개별 종목들의 본격적인 반등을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실적 부문과 함께 향후 성장성을 겸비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결국 주가가 십일월, 십이월에 제자리를 다시 찾아갈 것으로 보이는 만큼 여러분들은 제 영상 항상 꾸준하게 시청하시고요. 제가 영상 중간에 드리는 대응 전략이나 텔레방에 들어오셔서 수익 누적에 도움이 되는 핵심 정보, 자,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엣지 컴퓨터용 아이피 솔루션을 수행하는 전세계 유일한 업체이죠. 영국 에이알엠 대비 확실한 저평가를 기록하고 있고요. 제이의 에이알엠으로 불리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주가 급등 요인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특히 여러분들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주가를 분할 매수해서 비중을 확대해서 가져가야 될 중요한 근거와 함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실적 모멘텀과 함께 어떠한 기술력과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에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아무쪼록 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영상이 여러분들 십일월, 십이월 투자 전략 수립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 채널 성장 물론이고요. 자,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자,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림 기능까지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영상 업로드해 드릴 때마다 자동으로 팝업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편한 시간에 클릭하신 후에 시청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영상 보시고 항상 여러분들 십일월, 십이월 달에 중요한 투자 전략 수립하시는데 도움받으시라고 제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기능 말씀드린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챗지피티로 촉발된 에이아이 반도체 경쟁이 지금 치열합니다. 자, 국내 반도체 업계는 물론이고요. 대만의 티에스엠씨 같은 그런 기업도 지금 세계 일 위이지만 이러한 부분에서 지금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함께 자, 세계 회사가 지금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고요. 지피유나 자, 에이치비엠 등 자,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자, 저장 장치에 있어서도 혁신적인 기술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픈엣지는요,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있어서 영국의 제이의 에이알엠, 자, 전 세계 유일한 에이아이 플랫폼 아이피 통합 솔루션을 갖고 있는 회사이죠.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최근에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과 만나서 자, 반도체 설계 기업이죠. 영국의 에이알엠과 삼성전자의 제휴적 전략적 제휴 방안을 논의했다는 소식 때문에 오픈엣지가 강세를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자, 에이알엠 지분을 매각 또는 상장을 추진한 가운데 영국의 에이알엠 가치가 주목받고 있다는 기사이죠. 자, 소프트뱅크가 추산한 에이알엠의 가치는요, 팔십육조 원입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지금 오픈 에크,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요, 세계 유일의 통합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자산 지적재산권 플랫폼을 보유한 시스템 반도체 아이피 전문 업체이죠. 자, 그래서 지금은요, 자, 라이선스 요금과 아이피가 적용된 반도체 칩 양산에 따른 러닝 로열티를 받는 수익 구조를 갖고 있는 이 회사가요, 자, 유사한 사업 모델을 가진 영국의 에이알엠과 비교가 되는 이유입니다. 자, 지금 팔십육조 원의 가치고, 자, 오픈엣지는 현재 일조가 안 되죠. 이러한 부분이 자, 경쟁력에, 경쟁력을 주는 그러한 가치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비전력 효율성이나 면적 효율성에서 에이알엠 대비해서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요, 압도적인 우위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경쟁력이 앞으로 영국의 에이알엠 못지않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자, 차세대 유일한 제이의 에이알엠으로 자, 각광을 받는 이유가 되겠죠. 자, 지금부터 주식을 하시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제가 딱 한 달만 진행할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인증해 주시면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콕 집어서 상한가 예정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실제로 크게 박살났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빨간불 가득한 계좌로 바뀌는 것을 직접 경험했고요. 제가 어떻게 급등 종목을 딱 집어서 알려드리냐 하면요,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동시호가 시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죠. 자, 이 시간대 같은 경우에 세력들의 이상수급이 제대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 시간만 잘 이용한다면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 사이에 정확하게 제가 세력들의 물량을 포착해서 급등 전망 종목에서 급등 확실 종목으로 바뀌는 바로 그 타이밍에 상한가 갈 수밖에 없는 종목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보내드릴 겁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렇게 무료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푸른기술 시초가 칠천구백팔십 원에 시작했는데요. 자, 어떻게 됐죠? 자, 상한가 삼십 퍼센트 만 사백 원까지 갔습니다.
상한가 제대로 적중해 주었죠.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을 사칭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어나서요. 제가 새로운 텔레그램방을 이렇게 비공개로 우리 구독자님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자, 현재 육천구백이십육 명 이용 중이시고요. 지금 문의 주시고 입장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구천 명까지만 가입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비공개로 운영하는 방인 관계로 신청 주신 분들께 제가 비번 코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제가 푸른 기술 종목을 수요일 장 시작 전 여덟 시 삼십칠 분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정확하게 푸른 기술, 자, 시초가 이후에 상한가까지 갔죠. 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고 참여하신 분들은 편하게 상한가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가 문자로 상한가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텔레방으로는 추가적인 수익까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금 회복하시려는 분들 꼭 참여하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백만 원 하던 계좌가 자, 이천만 원 계좌가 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가 전체 문자를 통해서 문자로 매일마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진입 타이밍부터 시작해서 가격 범위, 자, 자세한 공유 방법 도와드릴 텐데요. 매일마다 전문가가 추천하는 종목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다 보니까요. 자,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는 영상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 전화번호를 오픈해 놨는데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답장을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통신사 스팸에 걸려 있어서 번호가 전체 문자 발송에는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아직 하루에 한 번 상한가 종목 못 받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계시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자, 다른 휴대폰 번호로 재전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재전송 세 글자 딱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께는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가장 먼저 답장 드리면서요. 정상적으로 번호 등록해서 상한가 갈 종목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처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기존에 통신사 오류 있으신 분들은 다른 분 번호로 이렇게 재전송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딱 한 달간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라서요. 채널 운영하는 기간 내내 전문가가 직접 보내드리는 문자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텔레방도 언제 가득 찰지 모른다는 점, 이벤트 기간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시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죠? 자, 그래서 이 정보만 무료로 받아보시면 되니까요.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자, 상한가 수익, 급등 수익, 그리고 다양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주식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만 쏙쏙 뽑히게끔 검색하는 조건 검색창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을 포착할 수 있게끔 검색값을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장중에 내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이 자동으로 포착이 됩니다. 자, 저 또한 이 검색기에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지속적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나누해드리는 이 검색기의 성능 검증을 위해서 실제 제 개인 계좌 인증을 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기준인데요. 하루라는 거죠. 하루에 여기서 뽑힌 종목으로 사고 팔았을 때, 자, 삼백육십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나눔해 드린다는 거니까요. 여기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자, 저와 비슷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자신을 하고요. 자, 검색기를 드리는 방식은요, 저에게 문자 주신 번호로 피디에프 파일을 전송해 드릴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장중에 단타 칠 수 있는 검색식도 있고요. 그리고 바쁘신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주린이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단기 매매 수익 검색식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나오는 대로 그대로 세팅을 하시면 저랑 같은 종목을 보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주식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아직 주식할 실력이 안 되더라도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쓸 검색식이기 때문에 미리 이런 거 하나 받아놓고 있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검색식 세팅과 검색기 설정하는 자, 피디에프 파일을 받아보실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로 자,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의 장외 변수 요인으로 지수 급락이 없었다면 오픈엣지테크놀로지는 구월 말에 저점 만 칠천 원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이만 이천 원까지 급등할 수 있었던 그러한 기회를 가졌었습니다. 자, 그러나 지수 급락으로 반락한 주가가 지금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부근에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일부 유입되면서 강력한 지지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가 부근에서 자, 매수를 확대하시면서요, 제가 전략에서 드리는 비중 이십오 퍼센트까지 늘려가시면서 전략대로 익절까지 병행해, 병행해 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가지고 십일월, 십이월 달에 급등할 때 최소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은 쌓아갈 수 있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제가 매일매일 외국계 증권사와 국내 증권사들의 보고서와 정보지들을 총합해서 핵심적인 내용만 간추려서 여러분들 오픈엣지테크놀로지 투자 전략 수립하시는데 도움될 만한 내용을 대응 전략 안에 넣어놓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세력 개인들이 자, 최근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두 달 동안 어떻게 매매를 했고 그네들의 해당별, 주체별, 가격까지 들어간 전략을 가격까지 분석한 타점을 이용해서 제가 일곱 가지 타점을 제시해드립니다. 매일매일 제가 종가가 반영되면 업데이트를 드리죠. 상단의 번호로 항상 여러분들은 대응 전략 신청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숫자 칠 번이나 오픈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돈 되는 대응 전략 자료 여러분께 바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전략 자료 가지고 매매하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들과의 수익률 차이는 상당히 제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여러분 투자에 도움될 만한 정보 내용이 가득한 전략 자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 강한 종목은 많이 강하죠. 자, 수익 잘들 내고 계십니까? 우리 여러분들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십시오. 말 그대로 백전백패입니다. 히든 종목으로 일 년에 한 종목 투자하기, 전문가가 제공해드리는 대응 전략으로 자, 그대로 따라하기, 이렇게 두 가지만 지켜주신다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자, 수익은 적게 내고 손실만 확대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수익은 쌓이지가 않고요, 스트레스만 쌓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같이 하자. 같이 해야 급등, 아니 폭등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때 또는 내려갈 때 언제 매수를 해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갈피를 못 잡는 분 많으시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 매수 매도를 잘 잡아서 편하게, 자, 편리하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 레포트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레포트는요, 매일 제가 작성을 하고 있고요. 제가 유료로 가입한 사이트입니다. 아래 금액 보이시죠? 월 십삼만 원, 연간 제가 백오십육만 원을 내고 자, 정보를 보고 있는 유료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매일 장전에 이렇게 증권사마다 신규 보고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보고서와 정보는 기사화되지 않고요, 먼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사이트는 여의도의 선수들, 자, 그리고 세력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시장에 알려지기 전에 미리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종 증권사 장전 보고서 및 정보를 취합해서 제가 대응 전략을 작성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자, 이런 재료들, 그리고 향후 나올 수 있는 재료들까지 제가 시나리오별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 같이 하자 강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상단에 번호 있죠? 자, 상단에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여러분은 숫자 칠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러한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텔레그램에서 종목 안내 및 대응 전략을 같이 보내드리는데요. 자, 텔레방에 전부 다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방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보내드리는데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텔레방에서 매수가, 매도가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 여러분 같이 하시자고요. 같이 해서 큰 수익, 급등 수익 내보시죠. 아시겠죠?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이죠. 자, 먼저 오 대 증권사가 추천한 종목 중에서 자, 외국계 보고서 cross checking하죠. 자, 그리고 제가 직접 기업 탐방 가서 아이알 담당자 미팅을 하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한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합니다. 제가 삼성증권에서 자, 십 년 넘게 근무했습니다. 자, 아는 네트워크 지인들이 많겠죠. 그러한 지인들을 통해서 이러한 추천 종목, 고급 정보가 들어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에 대해서 자, 일주일에 두 번 정도씩 받아보죠. 자, 거기서 그치지 않고요. 이렇게 시티뱅크 같은 외국계 증권사 리포트를 제가 철저하게 검색을 해서 관련 산업 동향이나 종목에 대해서 검수, 착수한 다음에 자, 기업 방문을 직접 가서 눈으로 확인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히든 종목 제가 영상 후반에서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은 꼭 히든 종목 받아보시고 상단에 번호 있죠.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자, 히든이라고 영상 후반에 문자 주시면 제가 이런 돈 되는 종목, 자, 진짜 금양이나 에코프로처럼 열 배, 스무 배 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받아가 보시고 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영상 후반에 드리는 선물까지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이차전지 기업입니다. 자, 이 이차전지 기술로 인해서 드디어 전 세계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았고요. 자, 칠월부터는 전 세계 일 위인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으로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매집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 사월부터 일반 개인 주주님들 모르게 꾸준히 쓸어 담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이 종목이 왜 중요하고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글로벌 기업인 테슬라. 테슬라가 최근에 시총이 일천조를 다시 돌파를 했죠. 자, 미국의 전기차 업체인 이 테슬라가 주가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후 이 년 오 개월 만에 자, 무려 십일 거래일 연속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십일 년 일월 이때가 증시가 거의 최고점일 때죠. 자, 현재는 올해 초 대비 이백십 퍼센트나 오른 수준이고요. 시가총액은 무려 팔천팔백육십구억 달러입니다. 자, 한국 돈으로 약 천백오십사조 원 돌파를 했죠. 자, 그래서 메리베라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 두 씨이오의 충전소 사용 합의 발표에 따라서요, 주가가 상승 랠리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현재 테슬라의 북미 전기차 충전소 정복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이 포드와 지엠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게 되면요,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수익이 발생이 되겠죠. 자, 그래서 테슬라와 포드가 지엠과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매출로만 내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칠조 원 이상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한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충전소 관련주들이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지만 충전소 영향을 주는 요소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건데요. 자, 이 실리콘 음극재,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테슬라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죠. 개발 중인 두 곳에서요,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자, 흑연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유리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거죠. 이십 분 걸리던 게 자, 십 분으로 주, 줄어들게 되고요. 십 분 걸리던 게 오 분, 이렇게 충전 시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겁니다. 이 원통형 배터리는요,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일칠공 제품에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 일부를 활용한 사례도 있습니다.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요, 이 실리콘 음극재를 쓰기가 쉽지는 않지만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 사육팔공 배터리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많은 차들이 쓰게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 실리콘 음극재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포르쉐도 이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 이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사실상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포르쉐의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 도전은요, 핵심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라는 겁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자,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에 가야 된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자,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물리적으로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전기차 생산 계획에 있죠. 자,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이죠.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 이 기업에 천삼백사십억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자, 테슬라뿐만이 아니고요, 엘지엔솔 그리고 포스코, 자, 결국엔 이 포르쉐까지도 자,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 정리를 해보자면요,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기존 흑연을 대신한다는 거죠. 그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들어가지 않고요. 그렇게 되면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주행거리가 늘어나고요. 충전 시간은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거죠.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배터리의 성능이 더욱더 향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 중요성에 대해서 아실 텐데요. 근데 전기차에 있어서 충전 속도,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는 바로 또 이게 있죠. 반도체죠. 반도체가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전기차라는 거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거기 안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에 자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많게는 백 배 이상의 반도체가 들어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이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제로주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구독자 이벤트 준비를 했습니다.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이 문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바로 객관식 문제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맞히실 수가 있죠. 자, 일 번 테슬라, 이 번은요 마이크로소프트, 삼 번은 포르쉐, 사 번은 현대차입니다. 자, 이 중에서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 정답을 숫자로만 적어서 상단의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정답 맞추신 분께는 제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대하시는 히든 종목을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을을 맞이해서요. 자, 시월 말까지 급등할 수 있는 최고의 급등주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건데요. 자, 시월 최고의 급등주와 지금까지 설명드린 하반기 히든 종목, 이 종목들의 종목명과 적정 매수가, 자, 그리고 최종 목표가, 손절가, 추천 근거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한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부 보내드릴 거고요. 자, 퀴즈 정답을 상단에 연락처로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께 이 모든 것 다 백 퍼센트 무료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퀴즈 정답은 자, 문자로 상단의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이 히든 종목은 적정 가격에 매수 시에 열 배 이상의 대박 수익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이 시월 최고의 급등주와 함께 이 히든 종목 바로 열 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받으셔서 올 하반기에는 여러분들 모두가 풍요로운 수익을 보시면서 즐겁게 주식 매매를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